하루에 사과 한 개를 먹으면 병에 잘 안 걸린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과는 대표적인 건강 과일입니다. 하지만 사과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평생 건강지킴이 황금정보통입니다. 사과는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과일 중 전국적으로 가장 넓은 재배 면적을 차지하고 있고 그 생산량과 소비량 또한 가장 많습니다. 일 년 내내 한국인의 사랑을 받는 사과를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 사과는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수분이며 백 그램당 오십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내는데 주된 영양소는 탄수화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자주 섭취하는 과일, 사과, 귤, 배, 수박, 단감, 포도, 참외, 복숭아의 당 함량 및 혈당 지수를 조사한 연구에 따르면 사과의 당도가 가장 높게 측정되었으나 혈당 지수는 측정한 과일 중 가장 낮았습니다. 혈당 지수란 표준식품인 포도당 오십 그램을 섭취한 후 두 시간 동안의 혈당 반응 곡선의 면적을 백으로 할 때 동일한 당질에 해당하는 여러 과일을 섭취한 후 혈당 반응 곡선의 면적을 비교한 값을 말합니다. 즉 포도당을 기준으로 어떤 식품이 혈당을 얼마나 빨리 많이 올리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이지요. 또한 과일 섭취 후 혈청, 인슐린 농도를 측정한 결과도 사과는 배 다음으로 낮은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사과 백 그램당 약 삼 그램가량 포함된 식이섬유에는 펙틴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펙틴이 소장에서의 당 흡수를 느리게 해주고 인슐린 분비도 감소시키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펙틴은 소장에서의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하고 담즙산과 결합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대장에서 장내 미생물을 잘 자라도록 돕는 영양분 역할을 하는 프리바이오틱스로도 가치가 있지요. 사과에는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비타민씨, 비타민 E 등의 항산화 비타민을 포함하고 있을 뿐 아니라 카테킨, 에피카테킨, 플로리진, 쿼세틴, 안토시아닌, 클로로제닉산 등 강력한 항산화 능력을 가진 폴리페놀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폴리페놀은 과육과 씨, 껍질에 모두 포함되어 있으나 분석에 따르면 과육보다 껍질의 함유량이 두 배에서 여섯 배까지 더 많고 항산화 효과도 그만큼 더 높다고 합니다. 사과 속 폴리페놀의 항산화 작용이 암, 당뇨병, 심혈관 질환, 폐질환 등 각종 질병 예방에 어떤 효과를 갖는지에 대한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장기간의 추적 조사 연구에 따르면 매일 한 개 이상의 사과를 먹은 그룹의 암종별 발생 위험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칠에서 사십일 퍼센트 정도 낮았습니다. 또한 일주일에 두 개에서 여섯 개 또는 매일 한 개의 사과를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이형 당뇨병 발생 위험이 각각 이십칠에서 이십팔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또한 사과와 오렌지 섭취가 천식의 발생 위험을 낮추었다는 결과도 보고된 바 있지요. 또 장기간의 추적 관찰에서 사과 및 플라보노이드 섭취량이 많은 그룹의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최대 삼십오 퍼센트 낮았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렇게 유익한 사과를 우리는 언제 먹는 것이 좋을까요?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 저녁에 먹는 사과는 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당분이나 식이섬유, 유기산 성분들의 작용을 고려하여 늦은 밤보다는 아침에 먹는 것이 이로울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침 식사 후에는 펙틴이 풍부한 사과를 먹으면 장이 자극을 받아 배변 활동이 수월해질 수 있지만 밤에 장운동이 활발해지면 숙면에 방해가 되겠지요. 또 사과 속 유기산 등이 위의 산도를 높여 누워있는 동안 속쓰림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사과산 자체는 수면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지만 자는 동안 소화가 덜 된 섬유소 때문에 가스가 차거나 아침에 개운하지 않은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은 늦은 밤과 공복 시 사과를 가급적 안 먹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들에게 아침에 먹는 사과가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위장관이 약한 분들이라면 공복의 사과 섭취는 오히려 속쓰림이나 위통 등 불편감을 가중시킬 수 있으므로 식사 후에 드시기를 권합니다. 소화에는 문제가 없고 변비나 배변 활동에 어려움이 있다면 식사 전 그리고 아침 공복에 물과 함께 사과를 드시는 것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체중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저녁 식사량을 반 정도 줄이고 사과를 곁들여 드시면 전체적인 열량을 낮추고 포만감을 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과를 언제 먹느냐보다는 어떻게, 얼마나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요. 사과를 얼마나 먹는 것이 좋을까요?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에서는 하루 필요 열량과 영양소 섭취 기준을 충족할 수 있도록 식사 구성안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중 과일의 적정 섭취량은 사과를 기준으로 할 때 중간 크기 사과 한 개에서 두 개로 성인 여성의 경우 한 번에 사과 반 개, 성인 남성의 경우 사과 한 개 정도를 하루에 두 번 정도 간식 또는 후식으로 챙겨 드신다면 적절한 과일 섭취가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과만이 유일한 과일은 아니라는 점을 짚어드리고 싶어요. 봄에는 딸기, 여름에는 포도, 참외, 복숭아, 수박, 가을에는 사과, 배, 감, 겨울에는 귤로 대표되는 싱싱한 제철 과일은 각종 영양소와 생리 활성 물질을 다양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과가 좋다고 일 년 내내 사과만 드시는 것은 다른 과일 속에 좋은 영양소를 얻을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고 사과는 사과대로 먹고 제철 과일까지 챙겨 드시면 오히려 체중이 증가할 수도 있어요. 과도한 당분 섭취로 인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많이 드시는 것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사과는 어떻게 먹을까요? 사과의 섬유질은 과육보다 껍질 부분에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사과의 효능을 최대한 얻기 위해서는 사과를 껍질째 먹는 것이 중요하지요. 껍질 속 식이섬유와 폴리페놀 섭취를 놓치지 않기 위해 껍질째 드시는 것이 불편하지 않은 분들은 사과를 생과일로 그리고 껍질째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표면을 헝겊으로 잘 닦거나 물에 씻는 것으로 대부분의 잔류 농약은 제거된다고 합니다. 다만 꼭지 근처 움푹 들어간 부분에 상대적으로 농약이 잔류할 수 있으므로 이 부분을 제외하고 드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과 함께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더 귀한 황금 정보로 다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